나가볼까? 결심하잖아요. 음, 관두자, 내일 하자. 이 생활이 안락해져 버린 거죠. 어느 순간에. 나갈 생각을 아예 안 했던 것 같아요. 사실은 십 년 동안 방 구석에서 조금 오래 생활을 하게 된 김재주라고 하고요. 히키코모리라고 하는데요. 거의 한 십이 년간 졸리면 자고 배고프면 먹고, 컴퓨터는 이십사 시간 내내 켜져 있었어요. 게임하다가 잠들어 버리니까 거의 켜져 있는 시간이 많았고, 일어나는 시간은 거의 한 오후 두 시, 세 시. 제가 담배를 많이 폈었어요. 이십여만 원어치, 삼십만 원어치를 집에 쟁여놓고선 하루에 한 갑씩 두 갑씩 필 게 아니에요. 다 피고 나서 밖에 나가보면은 계절이 바뀌어 있는 거예요. 야, 오랜만에 나왔더니 눈이 와 있었네, 뭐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아, 그때부터 제가 좀 약간 심각하구나라는 걸 약간 인지했던 것 같아요. 예전에는 되게 쾌활하고 밝은 성격의 소유자였어요. 인기도 되게 많았고요. 유머도 많이 하고, 장기간 연애하던 여자친구가 있었어요. 첫 직장을 가지면서 약간 다투게 됐습니다. 친동생처럼 여기던 남자 후배와 되게 부적절한 관계를 맺고 있었더라고요. 인간관계가 이 정도밖에 안 되었나라는 그런 자신감이 줄어들었던 것 같아요. 사람들에게 대인관계를 하면 저는 이 사람들도 분명 나를 언젠간 뒤통수 칠 거야 라고 이렇게 마음을 먹었나 봐요. 직장에서도 이제 실패를 거듭하는 거예요. 인간관계 때문에. 사회적으로 나는 쓸모가 없는 사람인가 보다 그러다 알게 된 거예요. 방 안에 있을 때만큼은 아무도 나를 건드리지 않는구나. 아, 여기 있으니까 너무 안전하구나. 늪 같은 곳이에요, 방은. 이대로 평생 살 것만 같은 착각에도 빠져요. 뭐 이대로 죽어도 상관없겠는데 라는. 가슴이 아팠던 거는 어머니가 가끔 죽었나 살았나 이렇게 문을 열어보시고 뭐하니 이럴 때가 있는데, 뵐 때마다 달라져 있는 어머니의 모습을 볼 때 그때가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. 열 시 전에 출근을 하시는데 일부러 그 시간까지 무조건 잤어요. 일부러. 제가 나올 때쯤에 부모님 얼굴을 뵀을 때는 경제적 활동도 많이 떨어지시고 저의 무능함을 느꼈었던, 그래서 더 미안했던 것 같아요. 배신감을 얻고 직장도 계속 안 되다 보니까 그런 계기로 말씀드렸지만 사실은 어쩌면 핑계일 수도 있어요. 이 생활이 안락해져 버린 거죠. 어느 순간에. 너무 타성에 젖어버린 거예요. 나갈 생각을 아예 안 했던 것 같아요. 사실은. 나가볼까? 결심하잖아요. 음, 관두자. 오늘은 내일 하자. 이런 식으로. 사회생활하고 대인관계를 맺는 것보다는 더 행복하다고 느꼈던 것 같아요. 히키코모리 생활로 다시 돌아갈 쯤에 한 삼 분짜리 강연을 하게 보게 되거든요. 버라이어티 쇼에서 딱 보는 순간 이거다라는 생각이 딱 들었어요. 말로써 사람을 공감시키고 희망을 주는 이런 직업이 너무 멋있게 느껴진 거예요. 저한테. 강연장을 찾고 거기 있는 사람들이 많이 응원도 주-, 해주고 당신의 잘못이 아니라고 이런 얘기해줘서 고맙다고 이렇게 용기를 많이 북돋아 주셨어요. 세상에 나 혼자 사는 게 아니었구나 라는 걸 느끼고서 용기 내어서 나오게 됐습니다.
십몇 년 만에 처음 가평으로 놀러 가요. 아홉 시에 모이고 있는데 저 한 일곱 시 반에 도착해가지고 할 게 없는 거예요. 막 누구 도착한 분 없어요? 그렇게 해가지고 제가 어, 저 와, 와 있는데요 라고 하니까 어, 그 앞에 바로 편의점 보이시죠? 아메리카노 라지 네 잔만 부탁해요 그러는 거예요. 근데 사본 적이 있어요. 저 나와본 것도 이제 막 나와봤는데 뭐, 뭐 천오백 원, 이천 원에서 컵도 보이긴 하는데 이거 당시에 그분한테 말도 못 걸겠더라고요. 그냥 한 이십 분 동안 멍하니 거기서 쳐, 쳐다봤어요. 그분들이 이제 도착을 하고 여지까지 뭐 하느냐고, 이거 안 사냐고 해서 못 샀다고 말씀드렸거든요. 아니 여지까지 커피도 못 사봤어요? 막 이런 거예요. 그래서 얘기를 하는데 그분이 약간 울먹거리시더라고요. 그래서 어떻게 사야 되는지 이렇게 저도 그때 처음 봤거든요. 이렇게 막 누르시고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 거 보여주시고 이렇게 사는 거라고 알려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좀 저는 고마웠어요. 히키코모리 분들은 지금 마음속에 다 상처를 갖고 있단 말이에요. 대인관계의 상처든 뭐 신체적인 결함이든 힘들고 지치실 때 의자를 사러 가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. 그게 저한테는 방이었고요. 갑작스럽게 산 그런 의자가 저한테는 아무런 득이 되지 않았어요. 막상 나오게 되면 집 밖은 그렇게 위험하지가 않더라고요. 나와서 진심으로 응원해주고 도와주려는 분들도 많이 있으니까 용기를 내서 좀 나왔으면 하는 바람이 좀 있습니다.